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뭔 말인지 알았다. 잠깐만, 메모장 좀 켜고. 해가 11시.
바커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하트가 12시.
선생님 버튼도 8개고 그림도 8개입니다.
책임 좀 풀어주세요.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Heavy machine gun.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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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해, 하트. 해, 하트. 해, 하트.
청순의 하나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어차피 이따가 틀리는 척하면서 후원 유도함.
소용돌이. 아니, 뭘 자꾸 후원 유도래, 씨발. 어? 아, 진짜 존나 짜증나네. 억울하게 만드네, 사람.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나름 지랄이네, 자꾸. 회오리가 어딨어? 아, 회오리 말고 호수. 잠깐만, 다시 봐야겠다. 하트가 12시. 하트. 눈.
바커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눈, 달.
선생님 이거 칸완 맞죠?
해, 해. 잠깐만. 하트부터 시작이니까. 하트 12시. 눈, 달, 해, 별, 별, 해, 별, 소용돌이, 사과, 사과, 우물. 이 정도인가?
바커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정보 이 부분에서는 그림판에 맵 그리는 게 편하다.
하트, 눈, 달. 오케이. 하트, 눈, 달.
사과가 이 사과를 말하는 건가? 사과가 3시고, 그러면 사과가 3시고, 사과 3시, 우물 1시, 우물 1시. 별이 어딨지? 별을 찾아야 되는데. 달하고 별, 달하고 별. 아, 깜짝아. 아, 아니야, 이거 좀 이따 아꼈다 먹자. 5시에 별이 있다고? 5시, 5시, 5시. 여기 7시잖아. 별, 눈, 눈, 눈은 어딨지? 여기 소용돌이. 여기가 5시인데? 여기 별이 어딨어요? 나비가 눈? 아, 왜 이걸, 이 눈! 오케이, 오케이. 나비가 눈이구나. 그러면 나비가 9시고. 나비가 9시고. 달하고 별, 달하고 별만 찾으면 돼. 달하고 별만 찾으면 돼, 이제. 눈이 11시네. 아닌데? 해가 11시인데? 지금 써서 하고 있어. 보이면, 어? 오케이? 달하고 별, 눈이랑 나비. 아, 그니까 눈은 9시잖아. 나비 모양이 여기 9시에 있으니까, 어? 7시가 눈 히든 지역이라고? 여기 히든 스트리트, 여기 말하는 거 아니야?
아, 게시판 뒤에서. 고양이네. 고양이. 고양인데? 달이 아니라? 고양이, 고양이. 7시에 길 모양이 달이라고? 7시에 길 모양이 달. 아, 오케이. 가야. 아.
바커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7시.
아, 저게!
고양이.
야, 저게 우물이 아니라 고양이였네.
급강사.
창순의 하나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소용돌이, 아!
7시 내 고향.
야! 저게, 보니까, 고양이였어. 맨 마지막이. 우물이 아니라. 우물이 그러면은 7, 고양이네. 고양이 7. 달별을 몰라, 지금. 달별을 찾아. 달별을 찾아야 돼. 여기에 있지 않을까, 아마? 하나도 없을 거라고, 여기에? 여기만 안 뒤져봤는데? 아, 눈 따가워. 호수에 손을 담궈보라고? 수면을 지그시 바라본다. 아, 오케이. 여기가 그러면은 1시가 달. 나머지 남은 건 별이네. 맞지? 별을 찾고는 싶은데 찾을 수가 없다. 별은 모르지만 그냥 스킵합시다. 어차피 남은 하나가 별이잖아. 그지? 그러면은 스타트, 하트, 그 다음에 눈 9시, 그 다음에 달 1시, 그 다음에 해 11시, 그 다음에 별이 5시겠네. 맞네. 그 다음 소용돌이 6시, 그 다음 사과 3시, 그 다음 고양이 7시. 오케이. 오케이. 아, 개빡세네 이거 게임 진짜로. 게임이 너무 어려워. 장난감 상자에 열쇠가 있다 그랬잖아.
바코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굉장히 빨랐습니다.
야, 근데 너네 솔직히 이거 알았어?
생선님.
힌트 없이? 나는 니네가 힌트 줘가지고 알았어. 그래가지고 나도 이거 좀 다 적어서 했던 거야. 뭐야, 여기. 붉은 장미가 없어. 게리도 없어. 여기서 죽으면은 원콤이란 소리네. 잠깐만, 이 세이브는 상당히 위험해 보이니까 위에 걸로 하자고. 별, 초록, 초록. 게리 드르렁 중이라고? 게리 어디? 아, 여기 있구나. 장미를 찾아보자고? 인형의 배를 하나씩 갈라봐야 되나? 아, 이거 개빡치네. 어? 여기 있다. 꽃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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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병. 꽃병, 꽃병, 꽃병. 꽃병이 없나? 꽃잎, 꽃잎. 열쇠? 어디? 이거? 너네만 이거 꽃잎.
꽃잎. 세이프 존 옆에. 세이프 존 옆에. 분홍 고양이 발 밑에? 분홍 고양이, 분홍 고양이, 분홍 고양이 발 밑에. 아, 맞네. 열쇠. 아니, 이게 다 움직인다고?
지존 성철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방송보다 뒷목 너무 쳐서 시뻘개졌습니다. 선생님.
아, 미안. 아, 나 입구로 거기 열어야 되는 줄 알았어. 그 어디냐. 그 저기 어디지? 문을 따야 되는 줄 알았어. 절로 나가는 게 아니라. 그래서 문 찾고 있었어, 방금.
바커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선생님 밀폐된 곳 좋아하시는구나.
아, 바커님 이렇게 고맙습니다. 이거 여기서 세이브 해야겠다. 또 대사 읽으니까. 꽃잎이 아까 이쪽에 있었거든? 꽃, 꽃. 장미를 찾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열쇠를 찾고, 무빙을 존나 쳐서 위로 째는 거지. 아, 허리 아파 죽겠다. 좋았어. 덩굴 때문에 못 가고. 저쪽에 계단이 있잖니. 아, 이게 계단이야? 여기는 이제 들어가지 말자. 그럼 어디로 들어가야 돼? 올라온 의미가 없잖아, 이러면.
청순의 현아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에휴.
미안합니다. 불태워본다. 좋아. 와, 얘는 진짜 와! 폐기 쓰는 거 보소? 잠깐만. 아, 멈추면 죽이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I got it. 나 안 죽이는 줄 알고 정찰 좀 해볼라 했거든? 그래서 한 번 죽고, 먼저 그거를 하는 거지. 둘러보는 거지. 뭐가 있는지. 혹시나 중요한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 번만 다시 보자. 뭔가 없었어. 아, 이거 못 도망가네? 바로 그냥. 아, 잠깐만. 아, new game 했어, 모르고. 아, F10이었나? 오케이. 이거 한번 당겨볼까? 당기는 건 안 되네.
박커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선생님 닭 태워요.
근데 얘가 엄청 빨리 따라붙어가지고 나갈 수는 없는 것 같은데. 위로 그냥 달려야 되나? 그림을 태운다.
다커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맞네!
만세!
아, 나는 이거 째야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전진이 그거였구만. 사는 거였구만. 아유, 고맙습니다. 힌트 줘가지고. 여러가지 책이 그림책. 모두는 손님들을 불러서 같이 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건? 왜? 방금 무슨 얘기를 하려다 말았던 것 같은데? 이 친구가? 뭐야, 이 칼 못 가져가? 일단 세이브 할게요.
이제 여기 가면 되는 부분 아니야? 맞지? 끝났나? 아, 드디어? 최종 보스도 잡았겠다? 발밑을 조심하렴. 뭔가 이러니까, 어? 뭔가 무섭잖아. 여기 도서관이네. 거의 다 왔네, 이제. 아, 거의 다 깼다, 진짜로. 쌍탑, 염려. 이젠 다 읽을 수 있네? 아까는 막 못 읽더니. 무게성, 지정석, 테이블에 올려져 있는 정들. 상상화의 세계. 이게 진엔딩과 그냥 엔딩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엄마를 따라가 볼까? 대다수의 사람들은 게리의 손을 잡고 게임이 끝날 거란 말이지?
다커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 둘 다 해보죠.
그러면은 엄마 한번 따라가 볼게요. 저장했으니까. 오케이? 엄마, 그니까 나도 이거 게리인 거 알아. 근데 엄마 한번 이거 한번 볼게요. 콜? 엄마 한번 따라가 보자고. 엔딩, 외톨이 이브. 끝이야, 이게? 내가 저장했던 게 이건가?
아, 우리가 심해 세계에서 놀고 있었던 거네. 어? 그지? 찐은 못 볼 텐데? 11시 방 들어가기 전에 호감도 작업해야 되잖아. 메리도 불태우지 말고 딴 거 해보자고? 아니야, 메리까지 하려면은 존나 오래 걸려. 아, 이게 엔딩에 맞나 보네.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유튜브로 엔딩까지 봐야겠다. 메리는 죽이는 게 맞다고? 이게 진 엔딩 아니야? 햇빛에서 게리랑 대화하는 게 진 엔딩이라고? 아, 그래? 나는 이거 내가 정석으로 깨가지고 당연히 진인 줄 알았지. 아, 이런 엔딩이 또 있구만. 뭐라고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 다시 까먹었네? 맘대로 나갈 수가 없다고 아직도? 이거 게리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이런 애들과 노는 게 아니라 게리 여기 있다. 이 조각상은 뭐야?
방금 엔딩 또 두 개 나뉜 거야?